배달의 민족 창업자 김봉진 의장의 이름은 한 번쯤 들어봤을 거야. 그런데 김봉진 의장은 괜찮은 창업가를 만나면 1억 원을 자신의 현금으로 투자한다고 해. 자신의 재력을 flex하는 거냐고? 아니야! 사실 그에게도 전세금이 모자라 쩔쩔맸던 창업 초기에 힘든 경험이 있었대. 그때를 떠올리면서 창업자들의 숨통을 조금이나마 트여주려는 거지. 사실 언론에는 스타트업들의 멋진 성공 스토리가 넘쳐나. 하지만 그 성공 뒤에는 피를 말리는 자금난과 숱한 실패, 이를 넘기 위한 치열한 고군분투가 있어. 그들의 고민은 현재 진행형이고 창업가의 삶은 결코 화려하지 않지. 오늘 만날 책 창업가의 답은 당근마켓, 오늘의 집, 퍼블리 등 유니콘을 꿈꾸는 12명의 스타트업 창업가를 만나서 이들이 겪은 시행착오와 생존의 노력을 전하고 있어. 과연 창업가들은 어떤 리더십으로 어려움을 넘고 조직의 성장을 이끌어왔을까? 안녕! 나는 책에서 꼭 알아야 할 부분만 쏙쏙 정리해주는 미스춘이야. 오늘은 위기를 버텨낸 창업가들의 치열한 생존기를 만나보려고 해. 처음 만날 기업은 웹소설 플랫폼 레디쉬. 지난해 카카오에 무려 5천억 원에 인수된 회사지. 이제 막 30을 넘긴 레디쉬의 이승윤 창업가는 성공한 new rich로 떠오르며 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어. 하지만 그는 지난 3년 동안 매출 제로의 상태에서 수억 원의 빚에 허덕였다고 해. 그는 고통의 시간을 어떻게 버텨냈을까? 옥스퍼드 대학을 졸업한 이승윤 창업가는 높은 연봉이 보장되는 직장 대신 창업의 길을 택했어. 저널리즘을 혁신하겠다는 야심찬 포부가 있었기 때문이지. 2014년 창업한 첫 번째 회사가 미디어 스타트업 바이라인이야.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 좋은 기사를 유료화하겠다는 시도는 당시 상당한 호평을 받았어. 하지만 혁신이 곧 돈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야. 지속적으로 콘텐츠를 공급하는 것도 쉽지 않았고 당시만 해도 유료 기사 모델이 활성화되기는 어려웠기 때문이지. 고민 끝에 멘토들에게 조언을 요청했지만 돌아온 대답은 냉정했어. 혁신은 너 자신만이 하는 것이다. 자문 쇼핑을 받으러 다니지 말아라. 사업의 냉혹함을 깨닫는 순간이었지. 하지만 그대로 포기할 순 없잖아. 돈을 벌 수 있는 콘텐츠 플랫폼 중 틈새 시장을 찾기 시작했어. 그때 발견한 게 바로 웹소설! 영상은 넷플릭스, 음원은 스포티파이 등이 있었지만 영문 기반 웹소설은 시장이 비어 있었던 거야. 망설임 없이 두 번째 창업에 도전! 바로 레디쉬의 출발이었지. 하지만 사업이 성과를 내기까지는 무려 3년이라는 시간이 소요됐어. 팀 세팅에도 공을 들이고 웹소설 작가에게 수익을 나눠주는 생태계도 만들었지만 이용자는 늘지 않은 거야. 매출은 거의 제로 상태. 당시 레디쉬는 26개의 전환사채를 돌려막기 하며 힘겹게 버텨야 했어. 이승윤 창업가의 개인 빚만 20만 달러가 넘었다고 하니 정말 아찔하지. 극심한 스트레스에 원형 탈모까지 생길 정도였대. 과연 그는 빚에 허덕였던 2001의 터널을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었을까? 발버둥 끝에 찾아낸 출구 전략! 첫 번째는 집단 창작 체제야. 재미있는 작품을 쉼없이 안정적으로 제공하기 위해 그는 드라마 작가들을 다수 영입했어. 할리우드 방식의 공동창작 방식을 도입한 거지. 줄거리만 쓰는 작가, 일관된 문체를 유지하는 작가 등 철저한 분업을 통해 다량의 에피소드를 최대한 빨리 쏟아내게 만든 거야. 두 번째 출구 전략은 바로 데이터야. 수많은 콘텐츠 중 소위 대박을 터뜨리는 작품은 1%에 불과해. 그 1%의 가능성을 찾기 위해 그는 온종일 데이터에 집중했어.
특정 소재에 대한 독자들의 선호도를 데이터로 확인하면 이를 A/B 테스트로 검증하는 방식이었지. 즉 소설의 제목과 표지, 챕터 등을 두 가지 방식으로 SNS에 미리 선보이는 거야. 이후 댓글, 구매 전환율 등의 데이터를 통해 독자들의 반응을 분석한 후 선호도가 높은 작품에만 모든 작가들이 매달려 집중한 것이지. 3년 만에 탄생된 첫 히트작 늑대인간 소설은 그 노력의 결과물이었어. 철저한 데이터 기반 시스템으로 1% 대박 콘텐츠 비밀을 찾아낸 거지. 데스밸리를 벗어난 출구 전략 세 번째는 바로 버티는 거야. 수억 원의 빚과 불투명한 미래, 언제 망할지 모르는 상황이었지만 이승윤 창업가는 버텨냈어. 내일은 무슨 소설을 만들까라는 꿈을 꾸며 마음을 다잡고 대안을 찾기 위해 끝까지 몰두했지. 그리고 기어이 데이터를 통해 그 활로를 찾아냈어. 맨땅에 헤딩을 거듭하며 시행착오를 견뎌내는 것, 바로 그것이 창업가의 답인 셈이야. 기업 가치가 1조 원에 육박하는 국내 최대 인테리어 플랫폼 오늘의 집. 오늘의 집의 화려한 성공 뒤에도 라면을 먹어가며 버틴 2년 반의 시간이 있었대. 과연 이승재 창업가는 어떤 데스밸리를 건너왔을까? 20대 직장인이었던 이승재 대표는 우연히 사무실 인테리어를 맡게 되면서 시장의 문제점을 발견하게 돼. 적지 않은 돈을 쓰는 분야인데도 인터넷에서 얻을 수 있는 도움이나 정보가 너무 부족했던 거지. 깜깜이 인테리어 시장에서 기회를 발견한 그는 회사를 그만두고 창업에 나섰어. 인테리어를 해본 사람들의 후기를 콘텐츠로 모은 커뮤니티 앱이었지. 하지만 당시 오늘의 집은 콘텐츠를 쌓아 나가기만 할 뿐 수익 모델이 전혀 없었어. 매출 0원으로 버틴 시간이 무려 30개월. 이승재 대표와 창업 멤버 2명은 한 달 생활비 수십만 원만 월급으로 가져갔고 가족, 지인들에게 돈을 꿔야 할 때도 많았어. 인테리어 시장은 언젠가 된다는 확신만으로 라면을 끓여 먹으며 버틴 거야. 하지만 투자자들을 만나는 과정에서 뼈아픈 성찰을 하게 되지. 투자자 입장에서는 돈은 나중에 당연히 벌릴 테니 지금 콘텐츠에 투자해주세요 라는 말이 무책임하게 보였던 거야. 이승재 대표는 즉시 깨달음을 실행에 옮겼어. 오늘의 집에 가구 커머스 기능을 추가해 매출을 올리기 시작한 거야. 버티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능성을 수치로 보여주는 것 또한 중요한 거지. 하지만 데스밸리를 탈출했다고 탄탄대로가 열리는 것은 아니야. 과연 오늘의 집이 국내 최대 인테리어 플랫폼으로 성장한 비결은 뭘까? 첫 번째, 본질에 대한 충실함이야. 정보가 많이 모이는 곳일수록 광고성 글도 늘어나기 마련이야. 하지만 콘텐츠에 대한 신뢰가 떨어진다면 플랫폼의 경쟁력도 떨어질 수밖에 없어. 오늘의 집은 고객 리뷰와 후기를 디테일하게 확인하면서 콘텐츠의 본질에 집중했어. 의심할 만한 내용을 두 번, 세 번 체크하는 과정은 적지 않은 비용이 들지만 절대 타협하지 않았지. 정보에 대한 신뢰가 사용자 확장의 원동력이었던 셈이야. 두 번째 비결, 변하지 않을 미래의 상수에 집중했다는 거야. 흔히 창업 성공의 비결은 미래의 변화를 먼저 읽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잖아? 하지만 비즈니스에 있어 미래 변수만큼 중요한 것이 있어. 바로 변하지 않는 상수야. 아마존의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는 이런 말을 했어. 앞으로 변할 무언가보다 변하지 않을 10년의 요소가 더 중요하다. 아마존에게 그것은 고객이다. 즉, 10년 뒤에도 변하지 않을 상수는 고객은 언제나 더 빠르고 정확한 배송과 싼 가격에 물건을 사기를 원한다는 것이야.
이승재 대표 역시 변하지 않은 상수, 고객에 집중했지. 오늘의 집이 야심차게 선보인 가구 배송 서비스가 대표적이야. 앱에 입점한 중소가구 업체들은 자체 배송을 커버하기 어려운 만큼 오늘의 집이 배송을 대신함으로써 고객 만족도를 높이려는 것이지. 주거와 관련한 모든 서비스로 사업을 확장하는 것도 고객 중심의 새로운 가치를 만들기 위해서야. 고객을 핵심에 둔 지속적인 도전과 혁신, 스타트업 성공에 변하지 않은 상수가 아닐까? 실리콘밸리의 거물 투자자 벤 호로위츠는 성공한 창업가들의 공통점이 한 가지라고 말했어. 바로 그들은 그만두지 않았다는 사실이야. 빚을 떠안고 지새운 불면의 밤, 피를 말리며 계속되는 데스밸리. 하지만 오늘 만난 창업가들은 모험을 그만두지 않았지. 물론 숱한 실패가 반드시 성공의 밑거름이 되는 것은 아니야. 하지만 도전하지 않으면 성공에 가까워질 수조차 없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서 정답을 찾으려고 시도하는 사람만이 성공에 다다를 수 있지 않을까? 책 창업가의 답이야.